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맛집 가이드 오늘의 맛집 조슐랭입니다. 오늘은 평택에 아주 유명한 분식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평택 국제중앙시장입니다. 제가 지금 찾아가는 곳은 아시는 분들은 이미 너무도 잘 알고 있는 평택 국제중앙시장 내에 있는 세모분식입니다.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도 다녀갔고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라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더군요. 저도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집에서 내비를 켜보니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아 바로 출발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주차는 시장 입구에 있는 공영주차장이 있으니 그곳에 주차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찾아갔을 때는 어, 비오는 오후라 그런지 시장에 사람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저는 맛있다고 소문난 곳은 피크 시간은 꼭 피해서 가는 편입니다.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은 피해서 가야 줄을 서지 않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시간을 말씀드리자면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잘 가는데 브레이크 타임에 걸릴 수도 있으니 감안하거나 사전에 미리 알아보고 가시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약 오 분 정도 걸어서 세모분식 앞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찾아가시면 찾기가 더 쉬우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가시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번호표 뽑는 기계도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인지 아니면 예전만큼 인기가 없어진 것인지 손님은 별로 없었습니다. 저희는 당면 치즈 떡볶이와 김밥 그리고 순대를 주문했습니다. 사장님께서 백종원의 삼 대 천왕 촬영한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김밥과 오뎅 국물이 먼저 나왔습니다. 생긴 건 그냥 동네 김밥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김밥과 오뎅 국물이었습니다. 조리 시간이 조금 걸리는 떡볶이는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기다렸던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맛있는 장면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초보 유튜버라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김밥을 떡볶이 국물에 한번 찍어 먹어 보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배가 조금 고팠었는데 다른 평범한 김밥집보다는 조금 더 맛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맛 표현을 해보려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았는데 뭐라 자세히 표현은 못하겠지만 그냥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떡볶이의 맛을 보기 위해 일단 당면부터 먹어봤습니다. 일단 양념의 맛은 일반 떡볶이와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깻잎이 잔뜩 들어서 그런지 깻잎의 향이 많이 나고 흔히 우리가 아는 떡볶이 국물의 맛은 아니었습니다. 이 떡은 안에 치즈가 들어간 떡입니다. 한 입 물었을 때 치즈가 쭉 늘어지는 재미는 없었지만 쫄깃쫄깃하면서 치즈가 있어서 그런지 고소한 맛이 나긴 했습니다. 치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저는 그냥 떡으로 시킬 걸이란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떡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떡볶이집은 다른 집과 특이하게 당면이 들어가 있어서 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당면이 떡볶이 국물 안에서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특히 더 맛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떡볶이를 좀 보여드리면서 먹었어야 했는데 초보 유튜버라 아, 죄송합니다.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뭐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이왕 찍었으니 먹는 모습 조금만 감상해 보겠습니다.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욕만 하지 마시고 그냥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주시기 전에 일단 한번 어, 불쌍한 동정심으로라도 한번 보기라도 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초보 유튜버니까 한번 봐주면 열심히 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분식점에 가서 먹을 수 있는 순대와 김밥 그리고 떡볶이, 어, 항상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조합으로 먹어서인지 맛은 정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떡볶이가 다른 집 떡볶이보다도 훨씬 맛이 있었습니다. 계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떡볶이엔 계란이 아닐까요? 저는 너무 배가 고픈 상태였기 때문에 떨어진 조금의 조각도 주워 먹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조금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한입 베어 물고 남은 계란을 국물에 넣었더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물에서 이자가 붙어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재밌게 좀 만들어 보려는 조금의 발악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웃겨 보려고 한번 해봤는데 안 하는 게 나올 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편집할 때 그냥 빼지 그랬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런 재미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빼지 않았습니다. 그냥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봐도 떡볶이랑 먹는 거랑 같이 나왔으면 영상 퀄리티가 좀 더 좋았을 텐데 너무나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먹을 때는 좀 더 퀄리티 있는 먹는 영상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먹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평가를 하자면 이 떡볶이 맛은 먹을수록 지겹지 않고 자꾸 땡기는 맛이었습니다. 매운맛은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 매콤달콤한 정도였으며 자꾸 땡겨서 계속 집어넣게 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배고픔도 조금 있었으니 제가 배고픔을 조금 감안하고 평가를 한다고 해도 맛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멀리 지방에서 산다, 어, 그리고 많은 시간을 내서 찾아가서 먹어야 된다, 그럴 정도는 아니었고 지나가다가 들러서 먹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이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사실 어느 분식점에 가도 정말 맛이 없는 집이 아니라면 떡볶이, 김밥, 순대의 조합은 어딜 가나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세모분식은 그 맛 없을 수 없는 정도에서 조금은 더 수준이 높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아마 쉽지 않으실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시간이 지나서 한번 다시 생각이 난다면은 집이랑 가깝기 때문에 재방문할 생각은 있고요. 만약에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평택을 지나실 일이 있거나 이 평택 국제중앙시장을 지나실 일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꼭 한번 들러서 맛을 보시는 거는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편집을 하고 보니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대충 찍었다, 정말 대충 편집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정성을 다해 찍고 편집을 한 영상이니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도 이 재미없는 영상 지금까지 끝날 때까지 봐주신 시청자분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맛집 조슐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